샬롬, 잠언 삼십일 장 십 절로 이십이 절 말씀으로 십이월 삼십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빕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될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을 다 홍색 옷으로 입혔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옷을 입으며. 오늘 읽은 이 삼십일 장 십 절 이하의 말씀은 우리 말로 한다면 운을 띄우고 그 한자 한자 운에 따라서 나열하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알파벳인 그 알파벳을 운을 띄워주면 그 알파벳에 맞추어서 이렇게 설명해 나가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현명한 여인은 어떤 값진 보석보다 귀한 존재여서 재산을 증식시킵니다. 가족 모두를 편안하게 합니다. 한마디로 읽다가 보면은 열일하는 사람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힘든 일은 다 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부분에 자신도 값진 옷으로 지어 입고 이불을 만들어 덮는 것으로 묘사합니다. 과연 이런 사람이 이천이십 년을 사는 이 땅 가운데 존재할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오늘 성경은 언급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이 그대로 적용되면 여인은 가정을 위해서 무조건 희생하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하지 않습니다. 가정에서 여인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먼저 제시하고 이해하여야 됩니다. 가정에서 여인의 모습은 사명이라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여인의 모습을 한 여인으로서 묘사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가정에서의 아내와 가정에서의 어머니라는 이 직임은 세상 어떤 직임보다도 더 귀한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된 사명이라는 겁니다. 이 사명에 있어서 여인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것처럼 사명의 우선순위를 두어야 됨을 말씀하려고 하는 겁니다. 현명하고 현숙한 여인, 지혜롭고 슬기로운 여인을 통하여서 그 가정이 어떤 행복함 가운데 있게 되는지를 말씀하려고 하는 겁니다. 바로 이 현명함 가운데 있었던 분이 누군고 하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열일도 마다하지 않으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시고 예수님이십니다. 또한 성령님이십니다. 사명에 초점을 두고 있던 분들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받은 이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길 원합니다. 열일한다고 불평불만할 것이 아니라 목숨보다 사명이 귀함을 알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평안 속에서 이 사명을 감당하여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늘가족 공동체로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